정력은 보양식이고 나발이고 두 가지만 해보세요. 미꾸라지 먹고 전복 먹고 홍삼 먹어봤자 지갑만 비워집니다. 먼저 화면 두 번 톡톡 하트 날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여덟 세 평범한 직장인 아빠입니다. 집에서 여보 요즘 왜 이렇게 힘없어? 하길래 나이 들어서 그래 하면서 보양식집들 돌아다녔어요. 한 번 먹을 때마다 십만 원씩 나가는데 효과는 제로, 돈은 돈대로 나가고 뱃살만 더 늘어나더라고요. 유유. 그런데 건강 전문가한테 상담받고 알게 된 쉬운 방법들. 보양식 드시지 마시고 안 좋은 거부터 끊으세요. 치킨, 피자, 라면, 소주 이런 것들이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서 몸속 에너지 통로를 완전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게 된 돈 안 드는 두 가지 비법. 첫째, 일주일에 딱 세 번 집에서 스쿼트와 잇몸 일으키기입니다. 스쿼트는 하체 혈액순환을 확 뚫어주고 잇몸 일으키기는 복부 코어를 깨워서 온몸의 활력이 쫙쫙 돌기 시작합니다. 둘째, 특허받은 흑야마 성분 흑마늘 야관문 블랙마카가 삼중 시너지로 남성 활력 엔진을 다시 점화시켜주는데 자연 성분이라 매일 먹어도 부작용 제로예요. 한 달 후 결과 집에서 어, 여보 완전 달라졌네. 아침에 일어나면 이십 대처럼 활력 넘치고 계단 올라갈 때 스쿼트로 단련된 허벅지 파워가 느껴져요. 복근 운동 덕분에 허리도 꿋꿋하고 자세도 쫙 펴지니까 아빠 요즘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 소리까지 듣고 있습니다. 히읗히읗. 여러분, 더 이상 보양식 돈지랄 하지 마세요. 과학적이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활력 되찾으실 분들 지금 당장 흑야마 검색하세요.